최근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가 리즈와의 경기에서 골을 성공시키며 이피엘 득점 순위 삼 위에 등극하였습니다. 이에 손흥민은 골 삼 위 어시스트 삼 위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아시아의 축구 전설 차범근과 골타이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또한 전세계 리그에서 흔하지 않은 텐텐 기록을 또 달성하며 이젠 토트넘의 전설적인 선수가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전 세계로 빠르게 전파되어 아시아 각국에서도 손흥민의 쾌거를 보도하며 칭찬 일색이 되었습니다. 일본 언론은 손흥민을 특별한 선수이며 아시아의 자랑으로 평가하며 대스타가 없는 일본에서 엄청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우선 기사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에프씨의 손흥민이 팔 일 리즈 유나이티드 에프씨와 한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원정 경기에서 영 대 일로 뒤진 전반 이십오 분 동점골을 했다. 델레 알리가 페널티 박스 앞에서 낸 공을 받아 오른발 슈팅을 결정한 것이다. 공간에 들어가는 타이밍과 골 결정력이 정말 뛰어났다. 손흥민은 최근 리그 공식전에서 세 경기 연속 골을 기록하고 있다. 공식 경기에서 통산 스물두 번째 골이다. 토트넘에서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한 이천십육 이천십칠 시즌 스물한 골을 초과, 한 시즌 개인 최다 득점 기록을 경신했다. 공식전에서만 열일곱 골을 넣은 손흥민은 차범근 전 한국 대표팀 감독이 가지고 있던 유럽에서 한국 선수 공식 경기 최다 골에 올랐다. 차 전 감독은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에 소속했던 천구백팔십오 천구백팔십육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열일곱 골을 넣었다. 손흥민은 올 시즌 모든 대회에서 십칠 어시스트를 들고 있다. 포인트 점수는 삼십구로 지난 시즌 삼십 십팔 득점 십이 어시스트를 크게 웃돌았다. 공식전 남은 세 경기에서 골 또는 어시스트를 하나 추가하면 점수 포인트가 사십에 도달합니다. 이렇게 일본 언론에서도 손흥민을 극찬하며 별다른 활약이 없는 일본이 역대급이라고 지켜세우던 쿠보와 미나미노의 활약이 없듯이 하여 일본 언론들은 손흥민을 아시아의 축구 영웅이라 칭하며 한국이 아닌 아시아를 대표함으로써 위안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 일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이십일 시즌 피에프에이 연간 베스트 일레븐은 무리일까? 현재 스탯은 엘더블유 중에서 압도적이다. 역시 잉글랜드 자국 국적 선수 좋아하는 편향이 강하기 때문에 무리일까? 손은 아시아 국적의 페널티가 걱정이다. 이 무대에서 이만큼의 성적은 훌륭하네. 스퍼스의 주력 칠 번으로 있는 것도 굉장한 일이지만 바르셀로나 또는 레알에서 보고 싶다. 한국 언론이 떠드는 것은 짜증나지만 녀석이 바로 울거나 사람의 배를 차거나 하는 것은 짜증나지만 솔직하게 활약이 보고 싶다. 확실히 아시아 최고의 선수이지요. 게다가 프리미어 이룬다. 언젠가 미나미거나 쿠보이거나 일본인 선수가 이런 좋은 결과를 내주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일본 축구의 표본이 되도록 선수가 아니라도 지도자로서 일본에 와서 좋겠다. 그리고 언젠가 일본 대표 감독이 되면 좋겠다. 아마 이 코멘트에 반발하는 무리도 있겠지만 일본은 배워야 한다는 것을 많이 가르쳐줬으면 한다. 피케이 한 개만이고 바 몇 번이나 취소에다 수비에 분주하고 있는데 이 성적이라면 과연 결정력이 장난이 아니다. 브루노는 피케이도 조금 포함되어 있을까? 그렇다면 그만큼의 숫자 두고 있는 것은 보통으로 생각하고 너무 대단하다. 다른 부분에서 소란을 피우는 것도 많은 것이 조금 유감이지만 실력은 진짜이다. 대단하다구나. 정말. 어딘가의 신자들은 골 영 어시스트 단한 벤치 요원 소년을 매 경기 골에 관여했다라든지 집으로 되었다라고 무리하게 떠들고 보기 흉안하지만 바로 차원이 다르지. 손흥민은 확실히 대단한. 일본에서 손흥민 수준의 에프더블유는 아직 나와 있지 않은. 빨리 일본에서 대형 에프더블유 나오면 좋겠다. 손흥민과 해리케인은 정말로 이번 시즌 프리미어 최강 콤비라고 말해도 좋을 정도로 활약하고 있는군요. 해리케인도 손흥민도 골 어시스트 랭킹 티오피 파이브에 모두 들어가 있는 거 아냐? 스퍼스는 디에프 라인만 안정되면 한때 선두에 서서 우승 경쟁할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케인의 부상이 없다면. 솔직히 토트넘으로 이적한 때에는 아시아인이니까 어차피 실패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응원도 하고 싶지 않았지만 지금은 매 시즌 레벨업하고 있는 것을 보는 것이 즐겁고 응원하도록 돼버렸다. 아시아인이 여기까지 활약하는 것이 진심으로 궁금해. 케인, 손 베일이 모인 때는 엄청 강했다. 왜 무리뉴는 최근 일 개월 베일을 선발 풀 출전하지 않았던 것일까? 손의 골이 취소된 때는 언제나처럼 재수 없다고 생각했다. 이미 다섯 시즌 연속 리그 두 자리 득점에 사 어시스트 하나 이 년 연속 십 다시 십 나고 너무 굉장해. 기쁜 거야. 한국에는 손흥민 밖에 없는 것, 인. 야구, 골프, 에프원은 보지 않는 걸까? 쿠보나 미나미노는 팀에서 자리 잡기도 힘든데. 역시 대단하구나. 손흥민은 아시아의 자랑이다. 손흥민을 흠집 잡는 건 일본인 뿐인가? 역시나 대단해하지만 우승은 없는 건가? 무관으로 마무리하기는 아까운 선수다. 스페인이나 다른 팀에서 뛰는 것을 보고 싶어. 얼마나 활약하는지도 궁금해 기대하고 있어. 지금까지 일본 반응을 살펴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